안녕하세요. 양평 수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흑천이 가깝고 전망 좋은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본 주택은 목조주택으로 대지가 132평이고 건평이 54평입니다. 정남향으로서 야외 수도와 잔디마당, 조경수, 나무 펜스로 되어 있고 평상과 데크가 있으며 준공 예정입니다. 내부는 넓은 신발장과 넓은 거실, 거실에서도 마당과 전망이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는 조망입니다. 넓은 부엌입니다. 부엌 옆에는 세탁기와 냉장고를 둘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또한 주방에서도 전망이 한눈에 들어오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거실 화장실입니다. 큰 방 드레스룸과 화장실입니다.
방에서도 저 멀리 칠산과 전망이 한눈에 들어옵니다. 양평역까지는 4.7km이고 인근 37번 국도까지는 600m 거리에 있습니다. 2층에 있는 옥탑방입니다. 2층에서도 아주 전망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코스모스
감사합니다.
반겨준.